몫이 소수인 소수의 나눗셈 4.35 나누기 5를 해보겠습니다. 0, 43이 있으니까 8, 5 곱하기 8은 40, 3, 5 내려오고 35에는 5가 7번 들어가죠. 5 곱하기 7은 35. 그래서 나머지는 0. 자, 소수점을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계산이 맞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어림을 해보겠습니다. 자, 4 나누기 5. 이것을 분수로 표현하면 5분의 4가 되겠죠. 5분의 4를 소수로 바꾸면 0.8이 됩니다. 0.87과 0.8 비슷하죠. 즉, 이 계산이 맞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방금 이렇게 어림을 해보았는데요. 이 어림을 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나누어지는 수 4.35, 나누는 수 5 했을 때 누가 더 큰가요? 나누는 수 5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앞에서 계산한 것과 같이 몫이 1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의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나누어지는 수 5 나누기 나누는 수 4.35를 했을 때, 자, 누가 더 큰가요? 나누어지는 수가 더 크죠. 자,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몫이 1보다 크다는 것이죠. 네, 꼭 기억해 두세요. 분수의 나눗셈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4.35 나누기 5는 4.35를 분수로 나타내야 되는데, 자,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자, 그러니까 분모가 100이 되겠죠. 자, 다음 분자에는 435를 써주고 나누기 5는 자, 100분의 435 나누기 5가 됩니다. 자, 그러면 435 나누기 5를 해서 분자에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100분의 87. 자, 이것을 소수로 바꾸면 0.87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중 수직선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4.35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나누기 5, 5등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0.87이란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수직선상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된 저 부분이죠. 자, 이랬을 때 나누어지는 수에 곱하기 10을 하면 4.35에서 소수점이 어느 쪽 방향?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수직선상에 있는 수들도 곱하기 10이 되겠죠. 나누기 5를 하면 0.87도 마찬가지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한 칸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8.7이 되죠. 자, 이번에는 곱하기 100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4.35에서 자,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몇 칸? 네, 두 칸 이동하게 됩니다. 나누기. 그러면 저 수직선상에 있는 수지도 마찬가지 곱하기 10을 해주게 되겠죠. 나누기 5, 몫이 0.87인데 네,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해서 87. 네, 나누어지는 수가 이렇게 커지면 몫도 마찬가지로 10배, 100배씩 커진다는 것. 네, 그랬을 때 소수점은 어느 쪽으로 이동하나요? 네, 오른쪽으로 이동하죠. 반대로 나누어지는 수가 10분의 1, 100분의 1로 작아지면 몫도 마찬가지 10분의 1, 100분의 1로 작아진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소수점은 어느 쪽으로 이동하나요? 네, 반대로 왼쪽으로 이동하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맛있는 초콜릿 0.72kg을 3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초콜릿의 양은 몇 킬로그램일까요? 초콜릿 0.72kg. 이것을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이것을 몇 명에게? 네, 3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그쵸? 그렇다는 것은 3등분 한 것 중에 한 등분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0.72 나누기 3, 0, 7 안에는 3이 두 번 들어가니까 3, 2, 6. 그럼 빼면 1, 2 내려오고, 자, 12 안에는 3이 4번 들어가죠. 3 곱하기 4는 12. 그래서 0. 자, 마지막으로 소수점을 그대로 위로 올려주면 되죠. 자, 그래서 0.24. 우리가 물은 단위가 킬로그램이니까 0.24kg, 그리고 수직선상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저 부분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맞는지 한번 우리 어림해 볼까요? 나누어지는 수 0.72, 나누는 수 3. 자, 누가 크나요? 네, 나누는 수가 더 크죠. 자, 이런 경우에는 몫이 어떻다고 했었죠? 1보다 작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몫이 0.24니까 아, 이 계산이 맞을 확률이 높겠구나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